자, 저희가 1편에서 리트랙스 쭉 설명을 한번 드렸었고, 이번 2편에서는 여기 있는 야키마 시스템을 한번 쭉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야키마 여기 있는 가로바 시스템은 롤 바라고도 하는데 기본적으로 여기 XR 시리즈에 고정할 수 있게끔 여기 밑에 트랙 마운트를 지금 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tonneau kit을 사용한 거고, 이 tonneau kit을 추가해야지만 이 리트랙스 제품이랑 같이 결합해서 이 야키마 오버홀을 장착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 슬라이딩 커버 없는 상태로 나는 요거만 장착하고 싶다. 네, 가능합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구성품, 이 오버홀에 들어가 있는 구성품을 이용해서 바로 고정하실 수가 있고요. 이런 별도의 키트는 필요는 없죠. 네, 그런 점 참고해 주시고, 만약에 이제 이런 리트랙스 슬라이딩 커버랑 같이 활용을 해야 된다. 그럼 이런 키트가 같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 네, 참고를 해 주시고요. 참고로 야키마 제품 아직도 일본 제품이냐 여쭤보시는 분들 계시는데 요거 미국 제품이에요. 미국 제품이고 야키마는 미국의 도시 이름이 있어요. 야키마는 미국 회사다. 네, 그렇게 참고해 주시고, 요 오버홀 같은 경우에는 일단 높이가 조절이 되는 그런 제품인데, 여기는 이제 기본으로 고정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 들어가 있는 이 파이프 부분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조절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앞에 잠깐 텐트 부분을 한번 볼까요? 자, 텐트 부분 여기 하단부에 보시면은 높이를 조절해서 어느 정도 공간을 제가 만들어 놨어요. 공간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높이 조절을 못한다 했으면 여기 닿거나 아니면 너무 높아서 지하주차장 들어가기가 좀 불편하실 수 있잖아요. 네, 그런 점 때문에 이제 높이 조절하는 거가 이제 기본으로 필요하겠죠. 그리고 이제 옆에 사이드바가 있는데, 이 사이드바는 다양한 액세서리들, 야키마사에서 나오는, 예를 들어서 우리 recovery track mount 같은 걸 달았을 때 리커버리 커버를 여기 트랙 패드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설치할 수 있는 그런 마운트, 아니면 로터팩스에서 나오는 물통이나 기름통 같은 거 장착하실 수 있는 그런 마운트, 그런 것들을 활용하실 수도 있고, 지금 안쪽에 저희가 또 미리 작업을 해놨는데 뭐 삽이나 도끼 같은 거 그런 거 밖에다가 딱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럼 여기 T트랙이 쭉 있거든요. 이 T트랙을 활용해서 또 고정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야키마에서 일단 기본적으로 나오는 이런 오버홀이 가장 높은 제품이고요. 높낮이가 조절되는, 가장 낮췄을 때가 거의 한 요거랑 비슷하고요. 그리고 요거에서 약 한 30cm 정도는 더 올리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높이 올리실 수가 있죠. 근데 뭐 지하주차장도 들어가셔야 되니까 너무 높이면 안 될 것 같고, 네, 그렇게 해서 조절할 수 있는 제품 오버홀 HD고, 그리고 한 중간 형태로 아예 고정되어 있는 제품이 있어요. 그게 아웃포스트라는 제품인데, 아웃포스트는 이제 거기다 이제 텐트, 여기 이제 아무래도 텐트 긴 거는 뭐 설치 못하고, 뭐 예를 들어서 아이캠퍼에서 나오는 스카이캠프 미니라든가 뭐 그런 제품들을 또 고정하실 수 있는 아웃포스트 제품들이 있어요. 그런 거 아웃포스트를 추천해 드리는 이유는 아이캠퍼 스카이캠프 미니 설치하셨을 때 나중에 어넥스 같은 거 설치하셨을 때 로우 버전으로 하시면 아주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우리가 아주 굉장히 낮게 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도 있습니다. 그런 가로바를 이 정도 낮춰서 텐트를 이 지붕 높이랑 거의 같게 하는 그런 제품도 있는데, 아무래도 어넥스 사용하실 때 좀 불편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점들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안쪽에 저희 오버홀 좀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제 안쪽에서 한번 저희 야키마 거 오버홀 개성 한번 볼게요. 지금 안쪽에 보시면은 이 옆에 달려있는 사이드바, 이 사이드바도 이제 별도로 구매하시는 제품인데, 이 사이드바 안쪽에도 T-slot이 고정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 T-slot을 이용해서 여기 있는 보시면은 도끼나 삽자루를 고정할 수 있는 액세서리예요. 요 제품 이름이 탑그립이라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뭐 삽이나 뭐 그런 도끼 같은 거 있죠? 이렇게 자루를 여기다 딱 놓고 바로 여기 버튼 양쪽에서 이렇게 누를 수 있거든요. 이렇게 눌러서 끝까지 딱 넣어 주시면은 이렇게 단단하게 고정이 되는 그런 시스템이고요. 그리고 여기 잠금장치는 별도로 구매하실 수 있는데, 이 잠금장치를 추가를 하셨어요. 그래서 이 잠금장치를 이용해서 이렇게 잠궈 놓으면은 이 도끼도 비싼 거는 아무래도 도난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도난 방지를 이렇게 기본으로 하실 수 있는 잠금장치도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오버홀 자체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잠금장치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도난 방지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잠금장치는 네 군데 다 있는 게 아니고 여기 한쪽에 뒤편에 한쪽에 있고, 자, 앞편에도 여기 한쪽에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는 것을 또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요 텐트가 안 달려 있는 상태에서 이 오버홀을 간단하게 분리할 수 없느냐? 간단하게 분리할 수 있죠. 여기 너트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여덟 개만 풀어주시면은 그냥 쉽게 뭐 들어 올릴 수 있는 그런 호이스트 같은 게 있다 그러면은 잡아서 그냥 올려버리면 되겠죠. 그리고 사용하실 때만 내려서 다시 체결해 주시면 되고, 그런 아주 탈부착도 아주 간단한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기본적으로 이 소재는 알루미늄으로 다 만들어져 있어요. 스틸로 만들어져 있을 경우에는 무게가 굉장히 무겁고 녹 발생이 생길 수밖에 없잖아요. 처음에는 좋지만 나중에는 100% 녹이 발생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알루미늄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 이 분체 도장으로 또 아주 단단하게 또 되어 있으면서, 여기 이제 이런 거 보시면 후크, 뭐 끈 같은 거 안에 짐 같은 거 묶으실 때 이런 후크 걸이가 있어서 이런 것도 활용하실 수가 있고, 이쪽에 보시면 또 여기 병따개, 재밌는 거는 여기 병따개가 하나, 둘, 이쪽에 반대쪽도 세 개, 네 개, 이렇게 해서 병따개도 같이 또 제공이 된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야키마 제품도 한번 쭉 알아봤잖아요. 여기서 더 플러스에서 야키마 제품 하나 또 말씀드린 게 뭐냐, 얼마 전에 저희가 장착한 건데 차 앞에 가로바를 하나 장착하고요. 거기다가 플랫폼 형태, 그러니까 짐받이인데 바구니 형태가 아니고 그냥 평평한 평상같이 다 평평한 그런 짐받이가 있거든요. 락앤로드라고 하는데 그 락앤로드 제품 K 제품이 있어요. K 사이즈. 그거 하시면 또 아주 overlanding 스타일로 완벽하게 또 꾸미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런 것도 한번 참고해 주시고, 요번 2편에서는 이렇게 야키마 거 한번 쭉 설명드렸고요. 1편 우리 리트랙스, 2편 야키마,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3편 또 있잖아요. 그래서 다음 영상 3편에서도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 텐트 한번 쭉 설명드릴 테니까 요번 2편 여기까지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